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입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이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시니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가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틀로 내리더라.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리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 우리 마가복음 5장 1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1절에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예, 예수님께서 갈릴리 동편의 거라사인의 그 지방에 가셨다 하는 것입니다. 거라사는 바로 갈릴리 바다 그 호수 건너편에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서편에 보통 계셨고 동편에 이제 거라사인의 그 지방 갈릴리 동편에 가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때 이제 배에 타고 가셨는데 배에서 나오심에 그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에서 나와서 예수를 만나니라. 예, 예수님께서 그 거라사인의 지방으로 가신 이유는 바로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가신 것입니다. 배에서 나오니까 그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그 무덤 사이에서 만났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 바로 이 한 사람을 위해서 거기에 가신 것입니다. 3절 4절 그 사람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예, 사람들이 그 귀신 들린 사람을 어떻게 잡아 보려고 또 제압을 하려고 해보았지만 그래서 쇠사슬로도 매고 고랑으로도 막 채우고 그렇게 했지만 그것을 다 깨뜨렸다는 것입니다. 귀신이 들려서 힘이 아주 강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해볼 수 있는 것은 다 해보았지만 이제 사람의 힘으로는 저 귀신 들린 사람을 어쩔 수가 없다. 아무리 해도 안 된다. 그래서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보았지만 이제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오셔서 주님의 구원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사람의 힘이 다 빠지고 사람이 도저히 이제 해볼 수 있는 것은 다 해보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을 때에 그때에 주님은 오셔가지고 주님의 구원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우리 시편 62편 1절에 보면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시편 62편 1절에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바로 이때에 주님께서 주님의 구원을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때에 5절에 밤낮 그 귀신 들린 사람이 밤낮 무덤 사이에서 산에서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이 귀신 들린 사람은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막 떠돌아다니면서 소리를 지르고 또 자기 몸을 자기가 해치고 있었다 하는 것이. 그러니까 이 사람의 영혼에는 죽음이 가득했다. 이 사람은 완전히 무덤에서나 산에서나 죽은 시체처럼 그렇게 살았다. 무덤 속에 죽은 자와 같은 그런 소망이 없는, 구원이 없는, 죽음만 가득한 그런 인생이 되어버렸다. 근데 그때에 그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6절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예, 그렇게 그 귀신 들린 사람이요, 그 귀신이 그런데 귀신 들린 사람 속에 있는 귀신이 예수님을 먼저 알아보고 예수님께 와가지고 절을 하면서 큰 소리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그렇게 했다는 것이에요. 그것은요, 이는 8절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그 더러운 귀신을 향해서 나오라 했을 때에 이렇게 귀신 들린 사람 속에 있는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달려와서 절을 하고 소리치면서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렇게 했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당신이 말씀하시기 전에, 당신이 이곳에 오기 전에, 당신이 이 사람을 찾기 전에는 내가 이 사람의 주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이 사람의 주인이 나였는데 어찌하여 당신이 이렇게 와가지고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하나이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없는 곳에, 예수님이 없을 때에는요, 마귀가 누구든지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찾아왔을 때는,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말씀했을 때는 그 귀신이 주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과 관계되었을 때에 곧 그 귀신은 그 사람에게서 나와야 된다. 이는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곳에는 마귀가 다 누구든지 주인이 될 수 있고 마귀가 다 거기에서 왕노릇 하는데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말씀했을 때는 마귀가 거기에서 나와야 된다. 마귀가 거기서 주인 노릇을 할 수가 없다. 예수야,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는가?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귀신의 이름을 물었습니다. 9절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무리가 많음이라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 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예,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 귀신의 이름을 물으신 것은 그 귀신의 정체를 나타내 보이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 귀신의 그래서 이름을 물었는데 이름이 무엇이냐 하니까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다. 군대라는 것입니다. 많이. 그러니까 이 귀신은요, 이 귀신은 떼로 지어다는 귀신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군대라는 것이에요. 왜? 많기 때문에. 떼로 움직이면서 떼로 일하는 그런 귀신이다. 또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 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라. 그러니까 이 귀신 떼는요, 이 군대 귀신은 그 지방에서 일하는, 지방을 벗어나지 않고 그 지방 안에서 떼로 다니면서 일하는 그런 귀신들이다. 그것을 주님께서 드러내신 것이에요. 그때에 그런데요, 마침 거기에 대지에 큰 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1절 마침 거기 대지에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그 2,000마리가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예. 그러니까 이 귀신들이요, 돼지떼를 보고 돼지떼에게 들어가겠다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돼지떼에게 들어가니까요, 그 2,000마리 되는 그 돼지떼가 그만 바다로 들어가서 비탈로 내리달아서 물에 빠졌다, 죽어버렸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귀신들이요, 이 귀신은 떼로 움직이는 그런 귀신이고 그 지방에서 일하면서요 죽이는 일을 한다 그 말이죠. 어떻게든 죽이는 일. 그러니까 그 아까 귀신 들린 사람에게 들어갔었을 때도 그 귀신 들린 사람을 죽이려고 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무덤에서나 산에서나 밤낮 소리 지르면서 자기 몸을 막 해치게 만들고 어떤 쇠사슬이나 고랑도 다 끊어버리게 만들고 그렇게 결국에는 이 떼로 움직여가지고 그 귀신들이 떼로 일해서 그 지방에 그 사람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의 그 목숨이요, 그렇게 그 돼지 떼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그런 존귀한 그 사람의 목숨이었기 때문에 2,000마리가 정도 되는 그 돼지 떼가 죽어도 주님께서는요 그 사람을 살리겠다. 그 사람을 구원해야겠다. 그것만 주님의 평가요 가치이기 때문에 이곳에 와서 이렇게 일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요 그 소문이 이제 사람들에게 다 그 지방 사람들에게 증거가 되었습니다. 14절 15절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예, 이 주님의 소문이 급속히 퍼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돼지 치던 자들이 빨리 그 사람들에게 다 소문을 냈는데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 귀신 들린 사람을 살리신 그 일과 또 2,000마리가 되는 그 돼지떼가 바다에 다 몰사된 그 일이 다 소문이 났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와보니까 실제로 사람들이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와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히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야, 세상에 이런 일도 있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살린 일, 그것을 들었고, 또 하지만 그로 인해서 2,000마리가 되는 돼지떼가 죽은 일, 그것을 이제 들었다 하는 것이에요. 그 두 가지를 소문으로 들었다. 그런데요, 16절 17절 이에, 그래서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그런데 그 두 가지 소문, 예수께서 귀신 들렸던 자를 살린 일과 하지만 그 돼지가 죽은 일, 그것을 두 개 들었을 때에 이 사람들은요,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떠났으면 좋겠다. 예수님, 우리 지방을 떠나십시오. 그렇게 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는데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떠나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귀신 들렸던 자의 일과 돼지의 일을 듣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살린 일과 귀신들이 죽인 일 중에서 귀신이 죽인 일을 더 크게 여겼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거 예수님이 여기 계시면 계속 살리는 일은 하겠지만 계속해서 또 죽이는 일도, 귀신들이 지방에서 돌아다니면서 때로 막 또 누구를 죽일지 어떤 것을 손해를 끼칠지 모르니까 거기에서 살린 일과 죽인 일, 그 두 가지 중에서 무엇이 큰가 생각하실 때 이 사람들은요, 가축대가 죽는 일, 그것을 더 크게 여겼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오히려 사람을 살리는 일, 그거 하나 보고 그곳에 오셨는데 사람들은 살리는 일과 죽인 일 중에서 죽인 일을 더 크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떠나라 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요, 18절 19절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예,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떠나라 하면 예수님은 떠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살리는 일보다 죽은 일을 더 크게 여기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있지 않는다는 것이죠. 떠나라면 예수님은 떠난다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이 있지 않고 예수님이 거기서 떠나서 살리는 일을 하지 않으면요, 그 군대 귀신들이 때로 와서 또 죽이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곳에는 귀신들이 바로 주인인 것이에요. 귀신들은 가축을 죽이는 것보다 그 가축보다 훨씬 비교할 수 없이 귀한 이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하지만요, 사람들은, 그 지방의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떠나시게 했다. 그때 예수님은 떠난다는 것이죠. 그 예수님 배에 오르시니까요, 그 귀신 들리던 사람이요, 함께 있기를 간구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예수님께서는요, 그에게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그러니까 주님께서는요, 그 귀신 들리던 사람이 이제 온전하여 졌지만요, 그 사람을 구원하신 이유는요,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가족을 먼저 구원을 하라고 이렇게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이유는요, 먼저는요, 우리의 가족을 구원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 중에서 가장 먼저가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주님 앞에 구원받고 주님의 일을 하는데, 주님의 일의 가장 먼저는 우리 가족을, 자기의 혈육, 가족을 먼저 구원하는 것이 가장 먼저, 그것이 바로 주님의 일이라는 것이에요. 주님이 떠나실 때에 그 귀신 들렸던 그 사람은 주님과 함께 있어서 주님의 일을 하겠다는 것이에요. 이제 자기의 인생을 다 주님의 일로 드리겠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있겠다 했는데요, 주님께서는 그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네 집으로 가서 하나님이 어떻게 너에게 큰 일을 행하신 것을 증거해라. 네 가족을 먼저 구원을 해야 된다. 너를 구원하는 이유는 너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서다. 너를 통해서 너의 가족을 구원하는 것이 너의 주님의 일이다. 주님의 일이 가장 먼저 무엇이냐? 주님의 일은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 가장 먼저가 아니고 너 가족을 먼저 구원하는 것이 주님의 일이다. 그러면 거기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그에게 그가 이제 가가지고 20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예, 그때 이 사람은 가가지고 가족에게 그것을 증거했겠죠. 그가 가서 이제 자기에 당한 그 일을 당연히 가족에게 알리고, 그 다음에는요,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데가볼리라는 것은 데카, 폴리스, 폴리 하는 것은 10개의 도시라는 것입니다. 데카라는 것은 열이라는 것이고 볼리라는 것은 도시라는 것인데 10개의 그 지방, 10개의 도시에 그것을 다 전파했다. 데가볼리 그 지방의 10개의 지역 도시에 전파했다. 그러니까 그때에 모든 사람이 그것을 듣고 놀랍게 여겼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가가지고 자기 가족을 구원하고 또 더불어 10개의 도시에 자기에 당한 일을 증거해서 사람들을 주님의 일을 했다 하는 것이죠. 그렇게 이렇게 그가 할 수 있었던 것은요, 바로 거기에 주님이 함께 계셨다는 것이죠. 거기에 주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주님과 함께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니다. 너 가족에게 가서 가족을 먼저 구원하고 그 다음에 주님의 일을 하면은 거기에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요, 데가볼리 10개의 지방 도시에 그것을 전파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요, 참 크게 제약 속에 있고 큰 귀신 들리고 했던 사람은 또 하지만 그런 사람은요, 주님의 일도 이렇게 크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거기에 주님이 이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